안녕하십니까, 박모군입니다. 오늘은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삼국군영전 유비로 삼국통일하기 그 대망의 완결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원래 이 군영전을요, 음, 어제 다 끝내려고 했거든요. 어제 다 끝내려고 했는데 좀 시간도 늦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어떻게 동탁하고 마등하고 뭐 공손찬 원소까지 다 끝내고 이렇게 위나라와 촉나라만 남은 상태입니다. 물론 조조는 지금 굉장히 위축되어, 있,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저는 이 성을 뚫어야 합니다. 과연 박모군은 이 조조를, 조조의 야망을 무너뜨리고 삼국통일을 이룰 수 있을까요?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, 조조 휘하 모두 다 우리 함께했던 촉나라의 장수들 빼고 순수 위나라, 순수 위나라 혈통의 장수들은 모두 delete 할 겁니다. 네, 영어로 간지나게 써져있죠? Delete. 자, 그래요. 음, 이제 이 기나긴 역사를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와, 얼마 안 남았어요. 들어가 볼게요. 헛! 아무리 조인이 있어도 조인이 있어도 괜찮아요. 야, 육각 말고 넘어가자. 설마 오 대 삼을 야, 이기겠어요? 아니, 못 이기지. 이길 수가 없지. 그치? 그렇습니다. 아, 원래 오래 치려고 했는데 제가 실수로 장비를 안 데리고 와서 <laughs> 안 데리고 와서 어쩔 수 없이 좀 늦게라도 쳐야겠네요. 음, 관에 보내고 손책은 이제, 아, 장합 보내. 장합. 장합을 일로 보내자. 됐죠? 아, 드디어 왔다. 유비, 관우, 장비, 신나는 삼국지. 신나는 삼국지입니다, 여러분들. 음... 제갈량, 유비. 맞죠? 다 온 거 맞죠? 다 온 거 맞죠? 잠깐만, 근데 전부 다 궁전병은 아닌 것 같아. 여기서 음... 유비는 대도병 가고, 제갈량은 궁전병, 장비는 뭐 갈까요? 장비는 철추병? 무투병? 비두병? 아니야, 무투병이 나을 것 같아. 힘이 세니까. 힘이 장사니까. 됐죠? 아, 맞아. 조운, 조운. 이번에 조운도 바꿔야 될 것 같아. 조운은 박두병 갈게요. 박두병 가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맞죠? 유비, 관우, 장비, 조운, 제갈량 갑시다. 신나는 삼국지. 음, 성이 꽉 찼구만. 오, 잠깐만. 그러면 이거 이따가 잠을 수 있겠는데? 아, 돌아가네, 돌아가네. 과연 누가 빠를까? 자체하고요. 빠르게 스킵하고 내정을 종료하겠습니다. 누가 빠를까? 신나고 재미있는 달리기 경주예요. 그 전에 업성부터 공략을 들어가겠습니다. 오, 내가 아무래도 정말 잘 찔러준 것 같은데? <laughs> 여기 돈이 없나 본데요? 음, 문흠이다. 예, 박도병이죠. 그러면은 일, 이따가 조조랑 뜰 때는 유비가 직접 나서는 걸로 하고, 우리 관우가 직접 참교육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전방에 서야겠다. 전군 전진! 안 죽겠지 이거? 아, 여러분들 이거 기곡신호 쓸까 말까요? 기곡신호 써버릴까 말까? 아니야, 쓰지 말자. 사나이가 자존심이란 게 있지. 오, 병력 보충. 오, 문흠이 잘 싸우는데. 아, 그래? 근데 이거 어떻게 이기지 이거를? 하, 그래요? 아니야, 난 쓰고 싶지 않아. 솔직히, 솔직히 쓰고 싶을 그럴 생각이 없어요.
야, 용포격사 잠깐만. 야, 이거 아프다. 이거 아프다. 아니, 이 년이? 여러분, 이 놈이 아니고 이 년은 안 되겠네요. 참교육 갑시다. 귀국신호다. 이것이 바로 재능률 귀국신호다. 이것이. 너 날 화나게 했어. 그 다음 우금이죠. 어, 요것도 관우가, 관우가 다 잡을 수 있겠는데? 이거는? 이거는? 아니야. 안전하게 궁전병으로 가야겠다. 우금아, 넌 충성도가 굉장히 낮은 거 알고 있어. 그래도 난 너를 살려둘 그런 생각이 없어. 알지? 우금아, 잘 알겠지? 난 널 믿어. 근데 너는 날 못 믿을 것 같아. 협력노도 원. 여기 한 마리, 여기 두 마리, 여기 세 마리, 여기 네 마리. 와우. 오, 잘 피하는데? 컨트롤 봐라. 자원분산. 어? 야, 아재? 너무나도 아픈데요? 난 대기하고 이거는 광내천으로 좀 지져, 지져야겠어. 약간 고문을 좀, 고문을 좀 시켜야겠는데? 그렇지 않습니까? 아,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제갈량이 레벨이 육십칠인 게, 음, 좀 아쉬운데요? <laughs> 야, 이게 끝이야? 우금아, 이게 끝이니? 하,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선물이 이거밖에 없는 게 없어서 아쉽네. 그래, 우금아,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미안해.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일억이니? 아무리 그래도, 아무리 그래도 일억이야? 안 되겠어. 너 숨을 거둬줘야겠어. 어, 찌르기. 어디 한번 멀리 도망쳐봐 한번. 지옥 끝까지라도 따라 쫓아갈 거니까. 자, 어디 한번 멀리 도망가 보세요. 도망 안 가네요. 음. 아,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수가 없어. 독 안에 든 쥐니까. 그 다음은 음, 나머지는 <laughs> 우리 장비나 제갈량이 조운이나 조운이 다 알아서 해줄 거니까 관우로 갈까요? 그래요. 관우로 가겠습니다. 어?
자, 너네 가만히 있어. 내가 다 끝낼게. 아, 좀 맞아야겠다. 근데 나 좀 아프다. 좀 맞아야겠다. 열화선등. 헛. 우왕. 정말로 관우가 사기 스킬은 다 가지고 있네요. 여기로 가면은 이제 하후연이 보이는 건가? 그렇다면은 무장기 다시 한번 열화선등. 왕. 온다 온다. 오야, 좀 아픈데? 음, 근데 후연아, 너 혹시 귀국신이라고 들어봤니? 아니? 자파주라고 들어봤니? 어? 지파주. 자파주가 아니란다. 불쌍해. 아니, 너는? 솔리? 야, 그거 없나요? 없네. 그러면 우리 솔리한테 우리 무장의 힘이, 관우의 힘이 어떤지 직접 두 눈으로, 두 눈으로 보여줍시다. 그래요, 이거는요 뭐 같이 해줄 가치가 없는데? 아, 잠깐만, 한 분, 어? 설마 설마 관우야 이러면 안돼. 관우야 이러면 안돼. 관우야 이러면 안돼. 이러면 안돼. 님들, 전 이제부터 여자입니다. 전 이제부터 여자입니다. 귀국 신호가 이렇게 좋을 줄이야. 또 이거 가야겠다. 애들아 나와줄래? 애들아 나와주지 않을래? 안 나올 거니? 아 진짜? 진짜로? 우왕 우왕. 차빙 어때? 맞으니까 기분이 어떠니? 짜릿하지 않니? 너한테는 없는 감히 나에게 귀국을 날리다니. 귀국 신호다.
아, 근데 확실히 군영전 투가 정말 명작이네요. 진짜 잘 만들었어. 진심 리얼. 음, 그 다음 진교죠. 내가 진교를 데스노트에 적었던 적이 있던 것 같은데 맞죠? 그 진교 맞죠? 어, 내가 어떻게 같이 대업을 도모하자고 했는데 싫다고 했던 나쁜 놈의 새끼. 그래? 와, 마침 여기서 딱 만나네. 난 너가 죽은 줄 알았어, 진규야. 진규야! 어떻게 내 이름이랑 비슷하지? 하늘 아래 두 진규는 없다. 귀곡신호다 이것이! 너에겐 없는 비장의 무장기지. 그 다음 나와라. 오, 사마소. 사마소. 자, 이거는 증가 기력 갈게요. 진짜 귀곡신호가 뭔지 보여줘야겠어, 얘한테. 자, 니가 와. 음. 자, 먼저 이렇게 전군 돌격한다 이거지? 아, 진짜 이거지? 귀곡신호. 어. 덤벼라. 어, 설마 용이 한 마리야? 어? 괜찮아, 잘 써줬다고 관우. 사마소, 사마소는 반드시 죽여야겠네. 어떻게 관우를 이렇게 구워 삼을 수가 있지? 님들이 예상했어요. 이거는 그냥 제가 그냥 직접 나서는 걸로 하겠습니다. 무장 출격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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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? 장훈아, 너 정훈이 아니? 내가 걔도 하늘나라를 보는데 음 뭔가 너는 좀 순진하네. 순진해. 근데 내가 정훈이 얘기 왜, 내가 정훈이 얘기 왜 꺼낸 거죠? 미안해. 이름이 이름이 닮아서. 야, 니가 봐. 야, 니가 봐. 나 귀찮다.
요거는 뭐 광내천우를 계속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헛? 음, 그래. 오, 뒤에서 뒤에서 공략을 한다고? 아, 그래? 사마사야, 너 잘 배웠다. 어떻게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? 너 정말 기발하다, 기발해. 근데 안 돼. 아무리 머리가 비상해도 능력 앞에 어쩔 수가 없어. 어딜 도망가려고? 왜 그래? 사마사야, 나랑 같이 놀자. 나랑 같이 놀자니까? 진짜? 야, 안 놀아? 놀고 싶지 않아? 진짜 놀고 싶지 않니? 그러면 광내천우. 자, 알겠습니다. 음, 아마 삼국군영전 사는요 안 할 것 같아요. 군영전 이 시, 군영전 이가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군영전 사는 왠지 이보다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고, 그리고 적응하기 좀 어려울 것 같, 힘들 것 같아요. 나중에 할 수 있으면은 하면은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. 미리 준비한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은 한번 군영전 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사마소, 너가 우리 관우를 때려 눕혔더라. 그래, 이건 정말 기상해. 그러면은 너도 좀 맞자. 너도 좀 맞자. 야, 일로와. 들어와, 들어와. 내가 지금부터 무전기를 안 쓸게. 싸우는 중에 안 쓸게. 어, 뭐야. 야, 도망가는 거야 지금? 도망가는 거야? 진짜? 정말 도망가는 거니? 왜 그래? 나랑 같이 놀자. 어. 헐. 헐, 실망. 사마소야, 도망가봤자 너가 갈 곳은 없어. 음, 그 다음은 우리 군주전 가보겠습니다. 조조와 유비. 하늘 아래 두 군주가 있을 수 없죠. 자, 이거는 똑, 이건 똑같이 한번 음, 강화사병했죠? 그럼 저는요, 뭐 할까요? 그래요, 강화무장 가겠습니다.
똑같이 갈게, 똑같이. 아, 물론 제가 유리하지만 괜찮습니다. 전군 돌격이다. 조조와 유비 드디어 만나다. 뭐야, 잠깐만, 야 뭐야, 잠시만요. 갑시다. 음, 이거는 찌르기. 아니, 황룡천익을. 음, 조조 많이 컸구만. 조조 많이 컸네. 조조 많이 컸네. 자, 빙풍 갈게요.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좋았어. 어우야, 좀 아프네. 조조야, 좀 내가 너무 아프다. 어떻게 우리 병사들이 이렇게 구워 삼을 수가 있니? 신의 선작 갈게요. 헛. 여러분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 이거 무조건, 무조건 이겨야 돼, 무조건. 헛, 헛. 오야, 조조야, 나 이 급 나왔다. 곧 군대 간다. 조조야, 그러면 안 돼. 조조야, 그러면 안 돼. 야, 그럼 안 된다고. 헛, 헛, 헛. 자, 일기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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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토. 오, 쉣. 이렇게 군주전은 패하는 건가? 아니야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하지마, 하지마, 제발. 자, 머리 헤드샷, 헤드샷. 목을 잘라, 목을 잘라. 조조의 주리를 비틀어라. 안되겠네. 못 도망간 게 맞죠. 넌 절대 못 도망가. 알겠지? 내가 직접 조조를 찔러야겠네. 네, 저 군대 아직 안 갔어요. 곧 갈지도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렇게 조조의 가슴을 내리찍었습니다.
자, 그래요. 많이 잡았습니다. 오, 지금부터 너가 촉나라 사람인지 아니면 우리 자랑스러운 자랑스럽긴 개뿔 곧 몰락할 민나라 사람인지 보도록 하겠다. 두왕해. 자, 솔리야, 우리, 우리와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려봐. 아, 그치. 그래야지, 그래야지. 넌 안돼. 너도 안되겠다. 넌 너무 많이 도망갔어. 너도 마찬가지야. 충성도가 너무 낮네. 여러분 잠깐만, 이거 차빙이 차빙이 저희 편이었죠 그때? 맞죠? 아, 그래 그래 그래. 너는 수년이지? 안돼. 수년은 안돼. 드디어 만났네요. 드디어. 아주 일 일차 할 때 나의 등용을 거절한 진주, 아 아니야, 진교. 드디어 만났습니다. 뭐 마지막으로 할 말은 없니? 음, 용서해달라고? 아, 그래? 상관없다고? 정말로? 나랑 함께 할 수 없다고? 자, 살상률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정확도 백 퍼센트죠. 데스노트 목을 베겠습니다. 너도 마찬가지야. 어, 잠깐만, 사마사 걔 아니야. 어, 잠깐만, 내가 왜 죽었지? 아, 수면이 아닌데. 미안해. 미안해. 자, 제갈량 레벨업. 어떻게 조조가 숨어있던 업성을 점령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서기 이백칠십이 년 이월 맞죠? 업성을 점령하다 vs 조조. 아, 저 근데 저 진짜 몰랐거든요. 그리고 하비성을 공략을 하는데 죄송합니다. 잘못했죠, 염. 잠깐만요. 이거는 음, 한번 우리 이유 있나, 이유?